안녕하십니까. 아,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빌라로 전세난 잡겠다더니 구 개월째 공영전이라는 소식입니다. 아, 십일월 십구일 단기 공급 대책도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상반기 일만 가구 공급한다더니 계약 물량은 오천구백 가구에 머물렀고요. 그마저도 입주는 백십칠 가구뿐. 연내 삼만 가구 공급도 빨간불입니다. 공공주도 주택 공급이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 어, 정부의 중장기 주택 공급 대책인 일 년이 넘어도 가시적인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전세대란을 잡겠다고 내놓은 단기 공급 대책마저도 실적이 저조한 것으로 확인됐고요. 정부가 올해 상반기에 공급하겠다고 밝힌 목표치의 절반이 겨우 턱걸이하는 수준입니다. 이마저도 민간과의 계약 물량이어서 실제 입주까지 육 개월에서 일 년 시차가 있고요. 제대로 된 성과 없이 말잔치에 그쳤다는 비평이 나옵니다. 오일 국회 송언석 무소속 의원의 국토, 도로, 국토교통부에 제출을 받은 자료에 따르면 올해 유월 말 기준 상반기 신축 매입 약정 체결 건수가 사천삼백 가구로 올 상반기 공급하기로 한 목표치 칠천 가구의 절반은 조금 넘는 수준으로 나타났고요. 공공전세주택의 올 상반기에만 삼천 가구 공급할 예정이었는데 약정 계약은 천육백 가구에 불과합니다. 두 유형을 합해 올 상반기 공급하기로 한 물량 일만 가구 중 계약이 성사된 것은 오천구백 가구, 서울 기준으로 신축 매입 약정은 이천삼백 가구, 어, 목표치 삼천 가구, 어, 공공전세 사백 가구, 목표치 천 가구로 보면 상반기 공급 목표치가를 오십 퍼센트 아래로 크게 밑돌고 있네요. 지난해 말 십일월 정부는 공공임대 공실 활용 공공전세주택 구십 퍼센트 살 수 있는 전세주택 신축 매입 약정 등을 통해 전세대란을 찾겠다는 계획을 내놨는데요. 기존 주택의 공실을 활용해 공급 목표량 달성을 용이했던 공실 활용 방안만 목표치를 채우고 민간과 계약을 체결해 진행하는 신규주택 공급은 목표치 절반에 머문 것입니다. 앞서 정부는 지난 오월 단기 공급 대책 성과를 자랑하며 홍보에 나섰습니다. 민간 사업자들은 매입을 신청해 물량만 이만 칠천육백 가구에 달하는 배경에서 민간에서 사업 신청이 많으니 공급에 큰 문제가 없다는 설명이었습니다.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정부의 주택 공급량 판단 기준인 계약 물량은 상반기 목표치 절반 정도에 허덕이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제 한 발 늦은 주택 공급 대책이 준공 물량이 작년보다 이십사 퍼센트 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전국 아파트 준공이 이십구 점 이 퍼센트로 줄고 있고요. 서울 착공 실적도 삼십칠 퍼센트나 급감하고 있고요. 국토부 인허가 물량은 뭐 늘어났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주택 준공 실적 보고서 전체 하면 이십삼만 오천백사십사 가구 이렇게 전체적으로 되어졌고요. 아파트는 십팔만 육천육백삼십일 가구, 이천이십일 년 음, 음, 십칠만 칠천구백육 가구가 전체로 준공되어졌고요. 어, 아파트는 십삼만 이천백으로 좀 줄었네요. 서울은 봐보면은 준공 실적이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유월달까지 사만 이천삼백십이 가구, 아파트만은 삼만 이백육십팔 가구 이렇게 되셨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만 오천, 음, 삼만 사천오백팔십칠 가구가 주택이 공급되어졌고요. 아파트는 이만 이천삼백 가구 공급되어졌습니다. 어, 계속 좀 줄고 있네요. 어. 그 다음에 방배동 삼 년 만에 신축 입주, 어, 전세가 없다라고 합니다. 어, 방배 그랑자이 집들이 가봅니다. 임대차법 양도세 규제 강화로 집주인 팔십 퍼센트가 입주합니다. 전세가 품귀되고 있고요. 인근 삼익 신동아 재건축도 순항합니다. 매매 호가 분양가 두 배로 올랐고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입주권 삼십억 원에 달해 주변 시세보다 비싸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반기 서울 아파트 분양 착공 지난해 절반 수준으로 뚝 떨어졌고요. 어, 인원과 실적 팔십칠 퍼센트 증가합니다. 국토부 중장기 공급 확대 기대하고 있고요. 반토막 난 상반기 서울 분양 착공, 어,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이만 오천구백팔십삼 가구 착공했는데요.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는 일만 이천삼백사십이 가구에서 오십이 점 오 퍼센트가, 어, 감소돼 버렸습니다. 그리고 분양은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구천육백칠십삼 가구 분양을 했고요. 어, 서울입니다. 서울. 올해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 일월달부터 유월까지가 오천육백십팔 가구로 사십일 점 구 퍼센트 감소해 버렸습니다. 어, 절반씩만 감소해 버리네요. 그냥 휴가철도 못막은 수도권 집값 오름세, 역대 최고 또 경신. 비수기에도 구 년 만에 최고치, 중저가 지역 재건축 단지 강세, 무주택 엘티브이 규제 완화도 영향됐고요. 학군지 중심으로 전세값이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거리가 적은 여름철 휴가철 수도권 아파트 가격 상승률 역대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서울 경기 중저가 단지와 재건축 추진단지, 교통개발 호재 등이 있는 지역 위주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어, 오일 한국부동산의 발표에 따르면 팔월 첫째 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이번 주 수도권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가 한 주 전에 비해 영 점 삼칠 상승으로 나타났고요. 관련 통계를 집계하기엔 이천십이 년 오월 이후 구 년여 만에 최고 상승률입니다. 이달째 셋째 주, 넷째 주 영 점 삼육으로 올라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데 이어 이 주 만에 최고치를 갈아치웠고요. 이번 주 서울 아파트 영 점 이공 올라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셋째 주 영 점 이공 이후 상승세가 가장 가파릅니다. 부동산원 여름 휴가철과 코로나십구 확산 등으로 거래가 줄었지만 상대적으로 중저가 지역과 정비사업 기대가 있는 재건축 단지 위주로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고요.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세는 중저가 지역 위주로 주도하는 모습입니다.
이십오 개 자치구 중 이번 주 상승률 일 위는 노원구 영 점 삼칠, 상계 주공 월계동 노후단지 위주로 많이 올랐고요. 노원구 오시온 시장 취임 이후 재건축 규제 완화 기대가 커진 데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제외되면서 십칠 주 연속 자리를 일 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고요. 도봉구 영 점 일육, 창동과 쌍문동 관악구 영 점 이사, 신림 봉천 강서 영 점 이이, 방화 가양동 중저가 단지 위주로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집값 상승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지난달부터 무주택자 구억 원 이하 아파트 구입 때문에 에, 구억 이하 담보 인정 비율 엘티브이 규제가 완화되면서 신혼부부들이 젊은 등 매수세가 몰린 것으로 풀이되고요. 강남 재건축 단지도 강세입니다. 송파, 풍납, 자이, 장지 위주로 서초구, 어, 서원, 잠천, 방배 등 재건축 단지가 많이 올랐습니다. 영 점 이, 영 점 이 이렇게 오르네요. 강남구 도곡 대치 등도 제이인기 단지도 영 점 일팔 올랐고요. 경기도 아파트값 영 점 사칠 올라 전주 영 점 사오 상승폭을 기록했고요. 상대적으로 저렴한 교통호재로서 접근성이 기대되는 지역 위주로 매수세가 올렸고요. 군포 영 점 팔오, 안양 영 점 칠육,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지티엑스 신노선 정차 기대감이 많이 올랐습니다. 안성 영 점 팔사, 공시가격 일억 미만 위주로 투자자 수가 몰렸고요. 전세가 고공행진으로 이번 주 서울 아파트 전세가격 지수가 영 점 일, 전주 대비 영 점 일보다 높았고요. 여름방학 학군지 중심으로 전세 수요가 몰린 게 중소업소, 중개업소 설명이고요. 양천구 영 점 일팔, 목동 신시가지 중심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송파구 영 점 이사, 노원구 영 점 이일, 학군 수요가 있는 잠실 신천동, 상계 주계, 중계동 위주로 많이 올랐습니다. 동작구 영 점 이일, 서초구 영 점 일구, 정비사업 이주 수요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계속해서 올랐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상 음, 전국 부동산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휴가철도 못막은 수도권 집값 오름세 역대 최고 또 경신 경신 이런 소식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아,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하-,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